음유시인 감성장인 박창근 그니그니의 노래 늪입니다.
넌 잠이 들었겠지. 또 어두운 밤이 왔으니 시간의 하늘을 걷다가 침대에 쓰러졌겠지. 누운 널 생각해. 얼마나 보고팠는지 아무에게도 말 않을 거야. 얼마나 널 안고 봤는지 그 누구에게도 말 않을 거야. 들어줄 리 없을 테니 알아주리.
싱어송라이터 박창근은 라이브의 신입니다. The Greatest Musician 그니그니입니다. 가장 박창근 그니그니다운 노래 늪. 그의 노래는 마약이자 중독이고 깊은 늪입니다.
널 원할 수도 없는 걸, 널 가질 수도 없는 걸, 널 원할 수도 없는 걸, 널 가질 수도 없는 걸.
음유시인이자 감성장인 국민가수 박창근 그니그니는 왜 원초적인 고뇌와 쓸쓸함으로 노래해 듣는 사람들의 가슴을 이토록 후벼 파는가.
우린 그저 길을 가다가, 우린 그저 만났을 뿐이야. 넌 알았을 뿐이야. 난 너를 알았을 뿐이야. 널 원할 수도 없는 걸, 널 가질 수도 없는 걸, 널 원할 수도 없는 걸, 널 가질 수도 없는 걸.
음유시인 감성장인 최고 국민가수 박창근을 들으면 들을수록 깊이 빠져듭니다. 박창근 그니그니가 만드는 늪은 행복으로 가는 환상, 환장의 늪입니다.
우린 그저 길 가다가, 우린 그저 만났을 뿐이야. 넌 나를 알았을 뿐이야. 난 너를 알았을 뿐이야.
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더 그니그니 늪으로 빠지겠습니다.